곱셈구구로 나눗셈의 몫을 구하시오. 야구공 스물여덟 개를 한 바구니에 네 개씩 담을 때 바구니는 몇 개가 필요합니까? 그러면 식을 표현해 볼게요. 이십팔 나누기 사는 네모와 같더라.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스물여덟 개를 네 개씩 묶어봐. 몇 묶음이 될까? 바로 이런 뜻이잖아요. 그러면 네 개씩 이처럼 묶어보는 거죠. 그랬더니 몇 묶음이 돼요? 일곱 묶음이 되죠. 그러니까 우리는 이 나눗셈의 몫을 구할 때 사의단 곱셈구구를 통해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과 같습니다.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게 된다. 그러므로 식은 이십팔 나누기 사는 칠과 같습니다. 바구니는 몇 개? 일곱 개가 필요합니다. 이처럼 곱셈구구로 나눗셈의 몫을 구해봅니다.